오늘 우리가 이거 짧은 구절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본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초대교회 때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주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이, 천만 천사를 거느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그 영광을 그 온 우주가 주체할 수 없을 만큼 크신 영광을 가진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건 상상도 사람이 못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연약한 육체를 입을 수 있느냐, 그리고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느냐, 그런 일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둘 중 하나다. 나사렛 예수는 그냥 사람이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잠깐 30세 되신 그런 청년으로 나타났던지 둘 중에 하나다. 하나님이 진짜 사람이 되셔서 여자 태 속에서 나와가지고 계속 인간적인 그런 성장을 거쳐서 그 다음에 30살 때에 메시아로서 사역을 하고 그 다음에 33살 넘어서 우리 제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은 사실상 있을 수 없는 거다 해가지고 가장 초대교회 때 이단 중에서 교회를 괴롭힌 이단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신약 성경에 27권 중에서 여러분 27권 중에서 거의 반절 이상이 이것을 변증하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으로 직접 오셨다. 그리고 사람으로서 사람의 근본인 출발인 여자의 태 속에서 계셨고 10달 계셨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사람의 성장 과정을 거쳐서 바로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사시다가 사람으로서 온 인류를 대표해서 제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것들이 전부 다 신약 성경의 변증이라는 거죠. 근데 오늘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11살 미만의 삶이 한 줄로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내일 보면 이제 12살 때의 삶을 소개해 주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누가에게 이 오늘 나와 여러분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꼭 기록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반드시 기록돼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것은 여자 뱃속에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성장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40절 한번 보세요. 아기가 자라며 그랬죠. 마리아 태 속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 여느 사람과 똑같이 자라갔다는 거예요. 1살, 2살, 3살, 4살, 5살 키가 자라갔다는 거예요. 성장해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사람이셨다. 이게 증거인 거예요. 이게 주옥 같은 말씀이고 세상에서 가장 보배 중에 보배인 말씀 중에 하나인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육신을 입고 자라가셨다는 거예요.
그 크신 하나님이 한 살도 되시고요, 두 살도 되시고, 세 살도 되시고, 7살도 되시고, 9살도 되시고, 11살도 되셨다는 거예요. 그 크신 하나님이요, 그 작은 아기 육체에 그대로 계셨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예. 그래서 성장에 갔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나사렛 예수의 그 유소년기를 지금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한번 따라 합시다. 아기가 자라며, 두 번째는 강하여지고. 그러면 강하여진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뭐 육체가 튼튼하다는 거예요? 아니면 이빨이 튼튼하다는 거예요? 아니면 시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자, 여러분 잠깐 강하여진다는 의미는 누가복음에서 이런 의미로 쓰였어요. 자, 누가복음 1장 80절 한번 보세요. 세례 요한이 아기 때부터 정상적으로 성장하는 그 모습을 그려줬는데요. 세례 요한으로 이 그 자라난다는 그 단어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누가복음 1장 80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그렇죠. 따라합시다. 심령이 강하여지며. 시작. 심령이 강하여지며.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자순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성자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사람으로서 성장 과정을 육체적으로는 정확하게 겪었다는 거예요. 자라나면서 마음이, 심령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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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강해졌다는 것이 뭐 말이에요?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위협이 와도 그 위협에 당당히 맞출 수 있는 강한 심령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든지 핍박을 당하든지 어려움을 당하든지 곤고를 당하든지 정말 죽을 위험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 강하고 담대하면 어디서 나오냐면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정상적인 그런 그 성장 단계를 거치면서 점점 점점 심령이 강해져 가지고 메시아로서 충분히 사역할 수 있는, 아무리 핍박이 와도 뒤로 물러가지 않고 아무리 수염을 뽑혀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전진하고, 그 다음에 누가 방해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 반 동안 사역하실 동안에 골목골목마다 마을 마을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얼마나 칼의 위협이 날아다니는 살의 위협이 얼마만큼 무서운 위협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얼마나 강하고 담대한 심령을 가지셨는지 예수님이 끊임없이 전진 전진 전진하셔서 마지막까지 우리 대신 율법을 다 이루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 대신 다 이루어주시고, 마지막에 우리 죄 문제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심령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어떤 환경에 보면 두려울 때가 있어요. 곧 죽을 것 같아요. 정말 그 두려움에서 몸서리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전에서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네 곁에 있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은혜로 살아온 줄 믿습니다. 우리가 허우대가 멀쩡해도요, 마음이 계속 불안하고 마음이 계속 걱정있고 금방 땅이 꺼질 것 같고 금방 불이 날 것 같고 금방 죽을 것 같고 금방 숨이 멎을 것 같은 그 두려움 속에서 1년 12달을 산다면 절대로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사실상 우리가 두려울 수밖에 없고 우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정말 그 두려움 속에서 몸소리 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시간마다 분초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시고 우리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심령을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나와 여러분이 이곳에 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배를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이 더 강해지고 여러분의 심령에 두려움이 없어지고 여러분 심령에 불안이 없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심령이 강해졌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게 인간적인 그런 정상적인 경로를 겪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은 자라났단 말, 강해졌단 말, 이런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담은 여러분 어미 태 속에서부터 나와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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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에 맞닿아가지고 그 열악한 환경에서 그 맞부딪히면서 자라난 존재가 아니고 죄가 없는 세상, 완전한 세상에서 청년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나 제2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죄악 세상에, 두려움 세상에, 악한 세상에, 대적으로 가득 찬 세상에 아기 때부터 어머니 태속부터 시작해가지고 아기 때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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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오셨으니 제1 아담하고 제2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인정하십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바로 우리 예수님에게 아기가 자랐다. 정상적인 삶을 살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심령이 강해졌다. 그 다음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지혜가 충만하며, 시작. 지혜가 충만하며. 자, 하나님으로서 지혜는 완전하시고 지식은 완전하세요. 그런데 지금 사람으로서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는데, 자, 한 살 먹은 아기가 하나님 전지전능한 지혜와 지식이 나타나면 그 육체를 통해서 나타나면 안 되겠죠. 죄 없으신 분 중에서 가장 완벽한 지혜와 지식이 한 살 때, 두 살 때, 세 살 때, 네 살 때 점점점 육적으로 성장해 갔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지금 지혜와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으로서 지혜와 지식은 완벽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정상적인 그런 바로 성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자라날 때부터 다른 아이들과 전혀 다르게 더 지혜롭고 더 지식이 충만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죄성이 없었기 때문에, 아담처럼, 아담도 처음에는 죄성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가면 이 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거부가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였으니까 월등하게 지혜와 지식이 높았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나 확실한 것은 그 연령에 맞게 하나님께서 그 지혜와 지식이 자라나고 그 육체로 <clears throat> 나타난 것을 성경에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네 번째 예수님에게 나타난 특징 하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33년 반 정도를 사시다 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30년의 삶은 주로 어디에서 사셨냐면 애굽에서 한 1년 전후에서 사시다가 나사렛에서 그 나머지 생애는 전부 다 사셨어요. 그리고 나서 30세 되던 해에 나사렛에서 수도 예루살렘 쪽으로 유대 쪽으로 상경을 하셔서 그때부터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제 전 이스라엘을 두루두루 돌아다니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11세 미만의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지금 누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기록을 남겨주셨는데, 그가 예수님이 잉태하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10달 동안 뱃속에 있으면서부터 시작해갖고 1살, 2살, 3살, 4살 쭉 이 땅에 와가지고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특별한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늘 예수님 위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머물렀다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메시아로서 보호해 주셨고, 하나님이 은혜 주셨고, 하나님이 돌봐주셨고, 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 어떤 악한 권세도 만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철두철미한 그런 보호하심이 있어서 끝내 하나님의 소망대로 인류를 위해서 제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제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우리를 데려오시는 그런 구주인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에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적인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적인 은혜 속에 제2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그 보호하심 속에서 사역을 하셨고, 또한 성령의 충만한 이끌림 속에서 그 사역이 완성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또 이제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돌봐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서 늘 은혜 가운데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모든 자는 바로 하나님의 공식적인 자녀가 돼요. 하나님의 공식적인 그런 돌보심의 대상이 돼요. 하나님의 공식적인 그런 베품의 대상이 돼요. 나와 여러분 머리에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사는 동안 정치적인 배경도 없었다고 그랬어요. 그죠? 나사렛에서 무슨 잘난 사람이 있겠어요? 그 다음에 물질을 가진 자도 나사렛에서 얼마만큼 떼부자가 있겠어요? 그러면 전부 다 대도시로 가죠. 그러죠? 부나 권세나 명예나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비천한 그런 지역에 예수님은 출신이었어요. 그러나 그가 완전히 하나님의 사역을 완성시킬 수 있었던 것은 정치적인 배경이나 정치적인 명예나 정치적인 물질이나 그 어떤 세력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예수님의 머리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을 한마디로 말하고 한마디로 우리가 간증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내 속에 머물렀습니다. 이게 나와 여러분의 간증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두려운 상황, 불안한 상황, 고통스러운 상황, 다 끈을 놓아버리고 싶은 그런 상황이 얼마든지 우리 인간 속에 펼쳐질 수 있지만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누가 뭐라고도 하나님 성전에 나와서 기회가 되면 그 예배드리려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에 있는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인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세상 끝날 때까지 이런 은혜가 지속될 거예요. 이런 역사가 지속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 역사했던 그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구원받은 자에게 똑같이 역사해 주셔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머리에 머물고 우리 삶 속에 머물고 우리 또한 우리 생활 속에 머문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 밤에도 기도해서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